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4월 견적이 늦었죠? 왜 늦었냐? 3월 견적이랑 거의 똑같아서 어떻게 설명드릴까 했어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4월 견적 언제 나오냐 많이 여쭤보셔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 견적 자체는 3월이랑 거의 비슷하니까 견적에 대한 상세한 설명보다는 지난 3월을 되돌아보는 시간과 4월을 미리 보는 시간을 조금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먼저 3월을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첫째, 엔비디아 지포스 GTX 1660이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조금 애매하긴 해요. 게임에 따라서 AMD 라데온 RX 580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RX 590이랑도 비슷하기도 하거든요. RX 580은 GTX 1660보다 3, 4만원 정도 더 싸고 RX 590은 GTX 1660보다는 2, 3만원 더 비싼 수준입니다. 배그 같은 경우에는 더 비싼 RX 590보다 GTX 1660이 프레임이 더 잘 나오지만 앤썸이나 더 디비전 같은 게임에서는 가격에 맞게 RX 580과 RX 590 사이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배그를 위해서 90만원대, 100만원대 이 정도로 구매하실 분들은 RX 580이나 RX 590보다는 GTX 1660이 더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게임별로 프레임 비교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에 쿨엔조이 벤치마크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참고하세요. 이외에도 큰 차이가 있는데 바로 온도입니다. 환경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RX 580이나 RX 590 경우에는 80도까지는 쉽게 올라가는 반면 GTX 1660은 70도 정도에 불과하거든요. 또 롤 정도의 가벼운 게임 원컴 방송하기에도 GTX 1660이 좋죠. AMD 그래픽카드로도 원컴 방송을 할 수 있긴 한데 호환성이 조금 이슈가 있거든요. 하시는 게임에서의 프레임을 비교해보시고 비슷하다면 자신이 온도와 소음에 얼마나 민감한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둘째, i9 9900KF, i7 9700KF, i5 9600KF가 출시되었습니다. 기존 9900K, 9700K, 9600K에서 내장 그래픽을 비활성화시킨 CPU죠. 근데 솔직히 내장 그래픽이 없다고 해서 일반적인 유저분들에게는 별다른 타격이 없습니다. 어차피 외장 그래픽을 꽂아서 쓰실 텐데 그럼 내장 그래픽은 자동으로 비활성화가 되거든요. 원컴 방송을 할 때 CPU 내장 그래픽을 활용한 원컴 방송 방법이 있긴 한데 이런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내장 그래픽이 있든 없든 사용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바로 가격이겠죠. 내장 그래픽이 없는 만큼 가격이 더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현금 최저가 기준으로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비싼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내장 그래픽이 없다고 온도나 이런 부분에 더 이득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가격 차이가 없다면 당연히 내장 그래픽이 있는 게 낫죠. 그래픽카드 AS 보낼 때 내장 그래픽으로도 잠시 있을 수 있으니까요. 셋째, 아직도 인텔 i7 및 i9 CPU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지금 i7 가격으로 i9 CPU를 살 수 있었거든요.
CPU 가격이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뛴 건데 이번 달에도 고사양 컴퓨터는 추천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견적은 다 살만해요. 130만원대 이하는 현재 가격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i5 CPU 경우에는 오히려 가격이 더 내려가기도 했고요. 근데 댓글로 또 많은 분들이 그럼 라이젠은 어떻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라이젠 7 2700X 프레임은 게임에서 라이젠 5 2600X보다 오히려 프레임이 더 떨어집니다. 이건 구조적인 문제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4월을 미리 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죠. 첫째, GTX 1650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4월 22일이 출시라는데 상세한 정보가 나오면 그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저가 그래픽카드다 보니까 성능보다는 가격적인 부분에서 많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아마 GTX 1050 Ti 정도의 성능일 겁니다. 둘째, 제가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CPU가 i5 9400F죠. 근데 내장 그래픽이 있는 버전인 그냥 i5 9400이 곧 출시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거는 추가되면 가격 보고 제가 최상단 고정 댓글에 내용을 추가해 두도록 할게요. 셋째로, 이번 달과 다음 달 라이젠 가격이 더 많이 떨어질 겁니다. 라이젠 3세대 출시가 이제 몇 달 안 남았기 때문인데 며칠 전에 AMD가 12코어 24thread 스레드리퍼 1920X를 399달러에서 299달러로 무려 30%가량 인하했습니다. 이런 가격 인하의 물결은 소폭이라도 데스크톱 라이젠 CPU에도 오게 될 거예요. 실제로도 지난달 대비해서 라이젠 가격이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라이젠을 주력으로 쓰기에는 좀 그래요. i5 9400F와 비슷한 CPU는 2600X인데 아직 인텔보다는 더 비싼 편이거든요. 가격이 더 떨어지거나 하면 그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견적은 RX 580이 GTX 1660으로 바뀐 거 말고는 아예 똑같아요. 그래서 상세한 설명보다는 뭐 이 정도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감성보다는 성능 위주이고 가격은 4월 6일 샵 다나와 PC 견적 기준입니다. 먼저 40만원대 견적입니다. 4코어 4thread의 2200G에 4GB 램 2개를 장착했죠. 많은 분들이 물으시던데 내장 그래픽을 사용한 견적에서는 똑같은 용량 램을 2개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2개를 넣냐 안 넣냐에 따라서 내장 그래픽 성능에 차이가 좀 있거든요. 아무튼 이 견적은 지난달보다 3만원이 더 떨어졌어요. CPU와 램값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다음은 60만원대입니다. 40만원대와 동일한 견적에 RX 570 그래픽카드만 추가되었는데요. APEX 레전드를 높은 옵션에서 60프레임 방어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생각보다 성능이 괜찮죠. 아, 그리고 게임 이름 옆의 괄호는 프레임 방어 기준이에요. 압도적 대다수의 상황에서는 저거보다 프레임이 내려가지 않는다는 뜻이죠. 근데 환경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다음은 80만원대입니다. 지난달의 경우에는 RX 580을 추천드렸는데 이번에는 GTX 1660이 들어갔어요. 그래픽카드가 좀 더 비싸졌음에도 불구하고 9400F의 가격은 오히려 더 떨어지면서 전체적인 가격은 더 내려갔습니다.
배그를 하시려는 분들은 이 80만원대 이상은 보셔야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할 겁니다. 배그가 그렇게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게임은 아니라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돈을 조금 더 쓰셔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90만원대입니다. 이게 지난달에는 100만원대였어요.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진짜 많이 떨어진 거라서 이 정도면 정말 구매할 만해요. 라이트하게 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면 아주 적당해 보입니다. 원컴 방송을 좀 저렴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견적 베이스에서 CPU를 i5 9600K로 바꾸시고 쿨러를 2, 3만원짜리 하나 추가하시면 됩니다. F가 붙어있는 CPU는 내장 그래픽이 없다는 뜻이어서 CPU 내장 그래픽을 활용한 방송이 불가능하거든요. 참고로 9세대 CPU들은 오버클럭을 따로 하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인텔은 오버클럭 가능한 보드가 좀 비싸거든요. 원컴 방송 세팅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I 버튼을 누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100만원대입니다. 이것도 지난달 대비 5만원 정도 더 싸졌어요. RTX 2060이 들어갔기 때문에 레이 트레이싱을 지원하는 게임에서는 더욱 아름다운 게임을 즐길 수 있죠. 성능 자체도 매우 출중한 편이기 때문에 웬만한 게임은 옵션 타입을 통해서 144프레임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laughs> APEX 레전드가 고사양 게임이더라고요. 그 다음은 120만원대입니다. RTX 2070이 들어갔고요. 만약 QHD 모니터를 쓰신다? 그럼 적어도 이 견적은 쓰셔야 돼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QHD 모니터를 게이밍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해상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똑같은 그래픽카드로 뽑아낼 수 있는 프레임이 다르거든요. 게임하시는 분이라면 프레임 1이 정말 아까우실 테니까 웬만하면 FHD 144Hz 모니터로 선택하세요. 그 다음은 말씀드렸다시피 없습니다. 지난달에 비하면 좀 내려오긴 했지만 쉽게 추천드리기에는 여전히 성능 대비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물론 그런 것과는 상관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유튜브는 파급력이 좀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워지는 건 사실이에요. 만약 4월이 다 끝나기 전에 가격이 정상화되거나 하면 다시 고정 댓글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급하신 분이 아니라면 추천해드릴 수가 없는데 최대한 상세하게 메일을 작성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뭐 컴퓨터를 직접 팔거나 하진 않으니까 그런 거는 묻지 말아주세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시 봅시다.